Hello there, 김톤수입니다. 이번에 또 해볼 게임은 뭐였지 이름이? 지옥의 짧은 영상. 그러니까 Cursed Shorts. 예, 뭐 중국에서 만든 게임 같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름 연출은 좋은 듯. 숨을 크게 쉬며. 오늘 마침내 또 자막이 또 마침내. 지하철에 아무도 내가 잘못 들었나요? 지하철에 타자. 아니, 누가 있네? 아, 아니 어떤 재민이가 나를 밀었네? 아, 뭐야 저거 이게 딱 걸리네. 아, 아파요. 아슬아슬하게 내 머리가 기둥에 부딪힐 뻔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방금 전엔 누군가가 나를 밀친 것 같았어요. 이상하죠? 아무것도 없나요? 아, 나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던 걸까? 너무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어때요? 내일 휴가 신청해볼게요. 하지만 사장님은 허락하지 않을 것 같아. 아, 너무 졸려요. 가르치고 아픔. 집에 도착하려면 아직 시간이 좀 남았으니 잠들어서 안 됩니다. 쇼폼 영상이나 볼까? 조금만 보면 졸리지 않을 거야. 자막이 왜 이렇게 빨라, 이씨. 아, 일반 영상의 경우 위쪽으로 들어가세요. 비정상적일 경우 오른쪽으로. 영상 일시 정지, 주의 깊게 관찰할 수 있습니다. 집까지의 거리. 판단해주세요. 올바르게 판단하면 집까지의 거리는 줄어들고 그렇지 않으면 늘어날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상한 거 어디 보자. 뭐 딱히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고대 그리스의 논쟁, 신 아스파시아. 기회 있으면 꼭 여행을 가고 싶습니다. 좋아요. 댓글 못 보네. 공유도 못하네. 뭐 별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 햄버거 프린스, 새로운 도착, 소고기 삼겹. 늦은 밤에 이걸 보니 배고파지네요. 아, 치즈가 좀 이상한데? 뭐 별 문제 없는 듯? 어, 뭐야? 소금 물고기 베이커리. 달콤한 것을 보면 참을 수 없어 와요. 뭐 별거 없어 보이는데? 어, 뭐야? 참깨만두 정말 맛있어요.
아유, 아이고. 아, 머리카락을 먹네, 머리카락을. AI네. 위험해, 옆으로. 엘리베이터 애호가들. 엘리베이터 모니터링 영상 공유. 엘리베이터가 떨어질까봐 걱정이에요. 여기 뭔가 좀 사람 같은 형상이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뭔가 이거 아닌 것 같아. 어? 아, 맞았네? 어, 뭐야 이거? 화이트 사이클링 일몰. 맞는 것 같은데? 아, 뭐야? 나 눈이 흐려져. 어? 아, 뭐야? 그림 연습하기. 이런 영상 있지. 잘 그렸네. 서해안 일몰. 좋아요. 예쁜데? 우울증 환자 초현실적인 꿈. 비오는 골목길을 걷다. 저녁에 주차하세요. 근데 비가 안 오는데? 비가 안 오면 이거 아닌 거 아닌가? 맞았네. 뭐야 이거? 우리는 대학을 졸업했어요. 딱 봐도 얼굴이 좀 찌그러졌네. 불꽃놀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대 스타일 레이디. 데일리 뉴스. 밤늦게 지하철에서 소녀 사망. 뭐야 이거? 새 우리 지하철 2호선에서 가슴 아픈 비극 발생했습니다. H 중학교에서 재학 중이던 중학교 2학년 학생이 불행히도 세상을 떠났으며 향년 14세였습니다. 마지막 지하철 탄 동안 알 수 없는 과다한 수면제를 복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요. 파스타 먹는다. 파스타 먹고. 아, 엘리베이터.
방금 여기에 마이너스 1층이라고 적혀있었던 것 같은데? 예. 뭐야. 아이, 잠깐만, 뒤에 뭐야, 이거. 도자기 감상. 예쁜 예쁜 도자기다. 아, 쇼츠 잘 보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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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만두. 지금 쇼츠 영상, 나도 쇼츠 영상 많이 보거든. 아, 멍하니 아침에 일어나서 쇼츠부터 키는 것 같아. 잠 깨려고. 근데 보다 보면 재미없어서 더 졸림. 순세 고기 패티 위장. 양파까지. 깜짝이야. 수면을 보호하세요. 심해여행 것 같은데? 가끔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 잠을 잘 때가 뭐 이거 별거 참깨만두. 참깨만두. 그 만두. 여기서 저 눈 나오는 게 있었던데? 아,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거? 나가라. 초현실적인 꿈. 이런스 예쁜데? 중학교 입시 집중반 인원이 제한되어 있으니 마감 시 종료됩니다. 사이클링. 배터리가 9%밖에 안 남았는데? 8%. 아. 아, 왜? 아, 왜? 공원 풍경.
어라? 고양이들이 온다. 고양이 인종이야. 의자 아래로 한 사람이 천천히 걸어간다. 그림 연습하기. 아, 뭐야? 어, 틀렸다. 소진되었습니다. 눈을 감고 잠시 쉬세요. 지하철이 곧 도착할 겁니다. 아, 가볍게 신남하며. 앙, 너무 추워요. 아니, 뭐야 이건.
치즈, 치즈, 치즈.
느나씨, 느나씨. 일로와. 여기로 오도록 해. 일로와. 여기야, 여기. 하하, 뭐야 이거. 추워 고무를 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 함께 가장 나쁜 아이들이 될 수 있어. 혈기가 되라! 혈기가 되라, 누나씨! 자고 말 거다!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 혈기가 되어라! 배드엔딩, 하데스에 머물러라. 실패한 것 같은데? 제대로 보자. 남과 촌. 명확한 이상 현상이 나올 것 같은데. 얘가 은근 자주 틀려. 아, 은근이 아니라 계속 틀려, 내가 얘를 지금. 불꽃놀이. 사이클링 일몰. 일몰인데 일출 아니야, 저 정도면? 맞췄는데? 풍경화가 움직일 때 별이 빛나는 바다. 풍경화가 움직일 때. 초현실적인 꿈.
헐, 고양이 귀여워. 눈 위를 걷는 고양이. 고양이가 좀 이상하죠? 아, 여기 사람 있습니다. 이거는 얼굴이 찌그러지지 않는 이상 맞더라고. 아니네. 퍽. 아, 나 미치겠네. 아, 왜 이렇게 틀리냐. 아, 나 미치겠네, 이거. 별거 없어 보이죠? 만두. 그 만두. 파스타. 뭐 가슴 아픈 비율 발생했습니다. 도저히 검사. 일단 영상을 한번 끝까지 봐야 되네. 영상을 한번 끝까지 시청을 해야 된다. 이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왜 졸리냐. 맞는 것 같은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된 거 아니야? 어, 됐다. 아니, 유물 맞잖아. 아, 그래, 움직인다. 아, 여기 뭐 있었음. 방금 뭐 있었음. 엘리베이터 닫히기 전에 뭘 봤어요, 제가. 아, 눈이 흔들리죠? 딱 걸려버렸어, 나한테. 아, 이거 이빨이네. 그죠? 이 치즈가 아니라 이빨이네. 그래, 그래, 그래. 별거 없는 듯? 나이스. 사이클 1몰. 아, 맞는 것 같은데? 맞았다. 아, 영상 이상하네. 저 창문에 뭐가 비치나? 아, 여기에 뭐 누가 누워있는데? 아, 앉아있는데? 거울에? 보이죠? 살짝 왜 보여? 아, 0.2km 남았어. 좀만, 좀만. 몇 개만 맞추면 돼. 된 것 같은데? 아, finally! 지하철이 곧 역에 도착합니다. 마침내, 집에, 마침내. 너무 피곤해요. 회사에서 얼마나. 저 맞은편에 사는 누나 해고당했어요. 다행히 저는 아이가 없어요. 지금 엄마 아빠는 무엇을 하고 계신가요? 그는 잠들었어야 했다. 너무 졸려요. 저도 자러 가야겠어요. 뭐라고 하는 거냐 이거. Good ending! 아, 다음 예, 깼습니다. 아, 이런 게임이었다. 진짜 너무 간단하네. 야, 이거는 30분 걸렸는데?